네, 안녕하세요. 심플케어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장기요양기관 재무회계 예산안 작성 방법, 방문 목욕 세입 예산 작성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문 요양이나 목욕이나 간호나 이제 세출 예산안, 그리고 임직원 보수 일람표, 그리고 예산 첨부 파일 다운받는 방법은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요 작성 방법에 관해서는 방문 요양 작성 방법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다만 방문 목욕만 따로 이제 차이점은 이제 세입 예산을 작성할 때, 어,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어, 설명을 좀 해드릴 거고, 이 부분 참고하시고 나머지는 방문 요양, 어, 작성 방법을 동일하게 참고하시면 됩니다. 세입 예산을 작성할 때 이제 본인 부담금 같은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 그리고 칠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수급자들을 둘로 나눠서 각각 입력하시면 되고요. 입력을 실제로 해보면 방문 목욕 종류를 선택하시면 오른쪽에 이제 역삼각형이 생기고요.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차량 내 또는 아, 가정 내 또는 차량 내, 예, 이렇게 선택하실 수가 있고 각각의 이제 수가가 이제 표시가 됩니다. 어, 고시상으로는 이제 차량 내가 있고 가정 내가 있고 그리고 차량을 이용한 가정 내 수가가 사실은 세 가지로 나눠져 있지만, 어, 예산을 짤 때는 그렇게 뭐 구체적으로 하실 필요는 없기 때문에 두 가지로만 설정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실제로 고시상으로는 한 시간짜리 수가, 그리고, 어, 사십 분 이상 그리고 육십 분 미만 수가가 또 나뉘어져 있는데 이것도 어, 예산 짤 때는 굳이 구체적으로 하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여기 표시되는 이 수가 금액은, 어, 육십 분을 기준으로 작성된 수가 금액이라고 참고하시고 작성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가정 내, 어, 방문 목욕 서비스를 받는, 음, 수급자가 월 사 회 정도 받고 이 월 사 회를 받는 수급자가 동일하게 한 다섯 명 있다면 여기다가 인원수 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차량도 마찬가지죠. 월 삼 회를 받는 수급자가 똑같이 세 명이 있다면 삼 이렇게 작성하시면 거기에 대한 십오 퍼센트 산출액이 표시가 되고 요 합계액이 예산액에 표시가 됩니다. 칠 점 오 퍼센트도 마찬가지죠. 네, 가정 내 또는 차량 내 있으신 경우들 선택하시고, 어, 두 번씩 두 명이고 뭐 한 번씩 한 명이다. 이렇게 하면 거기에 대한 수가 칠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요 합계가 이 금액이 여기 표시됩니다. 그리고 본인 부담금 십오 퍼센트 작성을 하-, 하시면 거기에 맞게 나머지 장기요양, 어, 급여 수입 팔십오 퍼센트는 자동으로 계산되고요. 마찬가지로 칠 점 오 퍼센트를 작성하시면 거기에 맞게 구십이 점 오 퍼센트는 자동으로 이렇게 작성이 됩니다. 그리고 기초수급자는 또 따로 입력을 하셔야 되겠죠. 네, 가정 내, 차량 내 뭐 다섯 번씩 하는 사람이 세 명 있고 세 번씩 하는 사람이 월, 이건 월 이용 횟수를 말하는 거고요. 네, 두 명 있고 하면 여기에 맞게 또 표시가 되고 요 합계액이 여기에 이제 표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세입 예산 작성할 때만 조금 차이가 나는 부분이니까 어, 영상 참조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어, 업데이트 공지 영상도 일단 참고하시고, 그리고 방문요양 어, 작성 방법 영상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문 목욕 예산 작성 방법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예, 작성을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